안녕하세요 여러분, 엔노라 크리스텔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, 오늘 컨텐츠는 제가 말했던 것처럼 오늘은 바로바로 집 구경하는 날이에요. 그리고 집 밖에 나가는 방법도 알려드려 왔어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맞다 여러분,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요? 자, 어디 보자. 짜잔! 사실 제가 로벅스 안에서 친구들이 약간 많거든요. 외국 친구들이어서 제가 미리미리 방을 만들어줬어요. 이 제 친구 브레이나 방이고요. 와, 진짜 이쁘죠? 이거는 제 친구 조이룸. 이거는 맥신 방. 그 다음에 여기는 부엌이에요. 자, 이렇게 도너츠, 물, 차, 뭐이나 피자도 있고 약간 이쁜 곳이고, 와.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먹을 거 다 먹어요. 먹을 만큼 다 가지세요. 무료입니다. 라고 더 썼어요. 별님. 자, 별님 자러 가요. 아무튼 집 구경하면서 여기 안에 다 구경하고 난 뒤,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약간 아프네. 여기 다 보고 난 뒤요. 밖에 가는 거를 알려주겠습니다. 여기는 파티 댄스하는 곳이에요. 댄스 할게요. 댄스, 짜짜짜, 짜짜짜. 오예. 자, 이렇게 댄스도 다 있고, 왜 안 꺼져? 꺼야 되는데. 껐다. 자, 그리고 여기 밑에는요, 앉아서 얘기나 먹을 거나 먹어서 대화를 하는 곳이고요. 여기는 펫들이나 어린이들이 여기 와서 자거나 목욕하거나 하는 곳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도넛 파는 데예요. 하지만 여기 다 안 됐어요. 왜냐하면 돈이 없거든요. 지금 돈이 뭐하고 있어요. 에그 또 사게요. 자, 여기 밑에는 목욕하는 곳, 화장실, 변기 없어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사람들이 안 사는 곳이에요. 그냥 누가 살고 싶으면 그럼 제가 공짜 해줄게요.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들 방이에요. 제가 유튜버 안 할 때 그때 아이를 키웠거든요. 여기서 밥하고 목욕하고 자기도 하고 먹고 자고 그런 거예요.
이 방은 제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파란색을 넣고요. 제 방은, 여긴 제 방이에요. 제 방 특별하게 핑크색이에요. 왜냐면 제가 유니콘이랑 여기 뭐 판다 좋아해서요. 그땐 제가 유니콘이 제 꿈이었거든요. <laughs> 자, 와. 이쁘죠? 여기 보면 와, 핑크색이요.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. 자, 그럼 밖에 가는 걸 알려주겠습니다. 먼저 여기 집 지은 데로 가서 여기 우리 의자 있죠? 그 의자를 이렇게 방향하게 놓는 거예요. 봤죠? 그 다음에 우리는 앉아보면 여기 뒤에를 보이죠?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의자를 밖에다가 놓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일어나 보세요. 됐죠? 자, 그리고 이렇게 하면요. 다시 돌아갈 때는요, 미리미리 의자를 옆쪽으로 만들면 뭐 이렇게 돌아오고 다시 이렇게 밖에 나가요. 뭐 날타펫을 해도 돼요. 날타펫 보여줄게요. 자, 뭐 날타펫을 하면요. 자, 벌써 우리 별님 왔어요. 자, 바꾸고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날개 말지. 뭐 타기도 돼요. 자, 와, 됐죠? 봤죠? 그럼요, 날타펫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. 뭐 되게 쉽게 하면요, 저처럼 아까 가르쳐준 정도로 하면 돼요. 자, 그럼 또 봐볼까요? 여기는 제 친한 친구 방이에요. 이름은 다리아예요. 자, 봐요. 와우. 자, 그리고 여기는 물약 만드는 데인데 돈이 없어서 물약도 못 샀어요. 만들게요. <laughs> 자, 여기는 다음에 보여줄게요. 마지막 때. 뭐 이렇게 숨긴. 오, 여기 목욕하는 데 많아요. 자, 뭐 친구 방도 보러 갈게요. 여기는 와, 제 친구 챈드룸이 준입니다. 자, 여기 뭐 물건. <laughs> 그리고 여기 마지막 클리어 룸이에요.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? 자, 이쁘죠? 핑크색. 요새 제 친구들이 핑크색 좋아하거든요. 자, 짜잔. 이렇게 가도 돼요. 자, 이렇게 됐고 돌아갈게요. 뭐 이번에는 저쪽으로 가볼게요. 오, 다 됐네. 우와, 그리고 집 쪽으로 가도 여기 임야성이 보여요. 하지만 거기서도 사람 없는 걸 여러분도 아시죠? 뭐 아시는 분들도 좀 있겠죠?
자, 뭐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짜잔! 제 친구 마틴 룸이에요. 방. 걔도 핑크색 좋아하거든요. 여기는 뭐 약간 아파트 호텔 같은 거랑 비슷한 거예요. 자, 여기는 YS예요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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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자, 마지막 룸은 짜잔! 제가 아까 만드는 켈리예요. 켈리 방이에요. 제 친구. 자, 뭐 여기 위에서 보면요. 와, 진짜 이쁘죠? 자, 이렇게 보면 너무 이뻐요. 돌아갈게요. 자, 사실 저는 여기 뭐 4층 하려고 하는데 뭐 약간 자리 넣는 부족해서 뭐 이만큼만 했죠. 돌아가시죠, 여러분. 자, 마지막 공개. 짜잔! 제가 특별하게 오랫동안 만든 궁전이에요. 아니, 다 안 됐어요. 돈 없어서요. 우와, 제가 돈이 어마어마해서 이렇게 <laughs> 만들었어요. 와, 뭐 약간 잠깐만요. 예. 여러분 이거 사는 법 알고 싶으세요? 자, 똑같이 여기 가서 파티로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 마지막에 덤블이란 거예요. 이거에서 이렇게 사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힘세구먼. <laughs> 자, 여기는 블루 아직도 다 안 됐어요. 아, 뭐 지을지 궁금한 중이에요. 아니, 너무 커서. 뭐 여기는 제일 작은 것 옐로우 방. 내가 언제 여기다 놨지? 아무튼 이 방은 약간 깔끔한 방이니까 약간 놀이방이라 한 것 같은데요. 또 보시죠. 자, 마지막 핑크핑크. 뭐 여기는 제가 계단에서 2층을 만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공개. 짜잔! 제가 핑크방을 먼저 했어요. 사람들이 먼저 핑크를 너무 좋아하니까 블루는 너무 커서 뭘 할지 모르고 돈도 많이 없어져요. <laughs> 자, 뭐 여기 전등을 어마어마하게 샀어요. 아직도 필요해요. 자, 여긴 제가 만드는 팬다 얼굴. 예, 책이 필요하네. 여기는 뭐 컴퓨터이랑 뭐 도나트이랑 여기서 앉아서 공부하면 돼요. 좋구먼. 뭐 여기 뭐 드라마 포스터도 있고, 아 드라마 아니지, 카툰. 오, 이쁘죠? 거울도 있고 여기 페트 하는 데도 있고 목욕하는 데도 있고 뭐 여기 에어컨도 있어요. 아, 이게 에어컨인가? <laughs> 아무튼 몰라요. 자, 와, 진짜 제 집 너무 길죠? 이렇게 보면 엄청 커요. 여기 올라가 볼까요? 자, 올라가 볼까요?
하나, 둘. 오, 이쁘다. 여기 위에서 뭐 약간 캠핑장을 만드는 꿈이에요. <laughs> 하지만 돈이 없어. 나 언제 돈이 더 있을까? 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처음은 제 궁전을 거기 저기 위에까지 하려고 했는데 돈이 없어. 뭐 사실 거기까지 하려고 한 거 맞아요. 여기 위에다가 뭐 여기 위에 크게 해서 뭐 앞에서 하는 거 궁전을 만드는 생각이에요. 여기 사실 이쪽 두가 너무 뚱뚱해요. <laughs> 아, 예, 우리 옐로우는 이만큼이 약간 작은 형인데 얘네들은 너무 커. 제가 파란색을 너무 좋아해서 파란색을 크게 했어요. 핑크는 이만큼이고 뭐 이만큼이나 놨죠? 자, 다시 밑으로 가볼까요? 이렇게 계단이 이쁘게 해보셨고요. 자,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 만약에 이 영상이 좋고 재밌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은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명씩 눌러주세요. 그리고요, 여러분이 뭐 무슨 말이나 저한테 뭐 어떤 거 하고 싶다면요, 댓글 답장에서 뭐 말해도 돼요. 약간 기쁜 거 말하면 돼요. 폭력 말고요. 자, 기쁜 얼굴이 어딨지? 오, 여기 있다. 에헤, 기쁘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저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큰 팬이 돼서 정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 또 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